3일 전에 나오고 나한테 아니 한번 너무 전에
물이 풍부해요.
모더나가 그게 털이 많이 아프다니까? 어?
산행 있기 전날은 조금 약하게 하고 쉬어.
응. 그러니까 네가 그 뛰잖아.
원래 있잖아, 공부 잘하는 애들은 평소에 잘 먹고 시험 전날 자거든.
달롱 샘터인데 지금 샘터가 물을 못 먹고 있습니다.
나도 그런다니까.
물이 추접네요.
매일 그 삑삑이.
고생 끝. 행복 시작. 수고들 했어요. 자, 이제 구경하고. 근데 곰탕이다.
곰탕이래요.
천재지변이다.
아, 이제 바람 부나? 바람이 없어, 바람이.
없어요.
아니 버섯들이 있잖아.
크네.
응.
근데 모양 보면
아니 여기에 버섯 많겠다.
버섯 많지.
맞죠?
올해는 추석 때 송이 많이 날 거라 하더라고요.
응.
적당히 비와주고.
그러니까 송이 많겠다.
어디로 가요, 언니?
좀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갈까? 넘어가서 갈까? 아이고, 언니.
아니 아니야.
여기가 용문삼거리, 용문삼거리 휴양림,
나 마음은 하고
비슬산, 기내미재.
싶지만 내 다리를 못 믿잖아 내가. 알가? 하고 싶지? 응? 니 해라.
하나, 둘, 하나, 둘. 지만당산 도착했습니다.
용문사, 용연사, 다음에 앞산, 정용산 687m. 기억나죠?
<laughs>
자, 용연사 지금 뒷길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곰탕이네요. 곰탕. 샤피니,
운무가 있어서 좋아요.
아, 그래요. 운무가 있었어. 이게 완전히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장면 같은데요.
전수.
<laughs>
이런 날도 좋다. 이런 날이 좋아. 햇빛도 없고.
햇빛이 없고 바람 솔솔 불어주고 아주 좋네요. 이쪽에는 송이철이라고 송이가 나오는데 송이가 나오는 철이라서 지금 안전제일 펜스를 쳐놨네요.
송이 캐고 싶다.
곧 가을이 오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길이 정말 좋은 길이라서.
한 살 더 먹네.
한 살 더 먹네. <laughs> 맞아, 한 살 더 먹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빗방울이 조금씩 이슬처럼 내리고 지금 시원합니다. 아직은 추운 건 없고 아직은 시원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30개씩 5개 이렇게 눌러.
비슬산까지.
아, 40대.
이렇게 딱 앉았다가 엉덩이를 뒤로 딱 빼.
언니 자세가 딱 됐다. 어?
이러면 무릎에 무리가 안 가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살짝 벌려 이거. 벌리고 딱 앉아. 살짝 팔을 딱 내밀어. 그다음 일어서 가지고 후 하고, 이제 딱 하고 또 딱 앉아.
언니야.
엉덩이를 뒤로 쫙 내.
네, 걸리가.
자, 정대봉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비 옵니다.
2.8km 다 됐네.
슈퍼맨. <laughs>
<laughs> 슈퍼맨 패션이 슈퍼맨 패션.
슈퍼맨. 왜 제가 막걸리 안 가지고 이랬었는데 옛날부터는 없더라고요.
라면 끓여주겠는데.
요 물맛이
자, 용연사 약수터 샘물입니다. 약수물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떫은 맛이 나네요. 약간 떫은 맛이 나는 약수입니다.
맛있다, 맛있다, 이거.
완성이야. 야, 이거 우리 완성이.
잘 먹거라. 꼴복이다. 얘들아, 이 국물 먹어봐라, 맛있다. <laughs> 이게 진국이다. 요러 주세요.
야, 슬러시네.
뭐야? 진국이다, 진국.
슬러시 끝내줍니다요. 여기는 슬러시.
오, 이야. 나는 안 몰랍니다.
네.
나는 채입니다.
반반 넣나?
세명 엄청 너무 좋다. 이거 먹고.
어?
세상 잘해온다.
반반 넣나? 아니, 간장을 직간장.
국간장,
이럴 때는 직간장 써야 안 되나?
국간장, 국간장 섞어.
섞어야 되나?
이게 뭐예요?
이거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예요?
이게 뭐예요?
떡이에요.
떡 아닌데 송편인데요. 내가 모를 줄 알고 물어봤죠. <laughs> 나도 알거든요.
냉장고에 넣어갖고 그거 싸가와요.
그래요? 네.
근데 나 비가 이만큼 올 줄 몰랐다, 진짜로.
진짜.
그냥 또 줄 알았어.
비슬산 가는 길, 용연사 가는 길, 청룡산 앞산 가는 길, 산거리 이정표입니다.
이야. 저게 비스장이에요?
비슬산.
장관이다, 장관.
응?
하늘 너무 예쁘네.
오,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죽인다.
하늘이 깨끗해졌네.
얘는 완전 구름이다, 우리.
아, 좀 거치네.
비개인 하늘이 정말 멋지네.
여기로 가.
밀면 안 된대.
유산 장거리였다.
그래, 손 들고.
흔들래.
번개님 폼이 제일 좋다.
내 폼은 별로라 해.
구름이 올라온다.
내 도자기가 여러 가지.
응.
와, 저 올라갔네.
그래, 그래. 근데 됐다.
저기 청룡산은 별로 안 갔나?
아, 깨끗하네.
이자로요. 이자로 돌아가요.
와.
자, 오늘은 비슬산을 갈락했는데 갑자기 폭우가 내려가지고 천둥 번개 치면서 앞에 안 보일 정도로 폭우가 쏟아지는 바람에 포기하고 1.7km에서 포기하고 지금 용문산 거쳐서 기내미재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 같이 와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걸어볼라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갑자기 쏟아지는 폭우라서 후퇴했습니다. 후퇴했고 다음 기회에 또 한 번 더 가면 되니까 지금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릴리님 괜찮았죠? 발목 수술하고 오랜만에 오셨는데 다행입니다.
네.
일단은 아프다는 말이 없었기 때문에 괜찮은 걸로 믿고 <laughs> 다음 주에는
능요낙초.
능요낙초 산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낙초는 거꾸로.
오늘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예, 수고했어요.
안녕.
예.
안녕.
자, 오늘 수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이렇게 좋은 길이 있었어요.
다들, 방패들이 방들이다.
수고했어요.
짱!
자, 기내미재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예쁘다.